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라는 강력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경제적, 정서적, 영적 필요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충만하게 될 것임을 확신시켜주는 이 말씀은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먼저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여러분의 필요를 최소한으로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영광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 전체를 가득 채워주실 것임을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우리 스스로의 능력이나 자원에 의존하지 않으며 오직 그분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에 기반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경제적 어려움이나 개인적인 고난, 관계의 갈등 등 어떤 시련을 겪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축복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여러분이 경험하는 고난이나 불안, 심지어 절망의 순간 속에서도 계속해서 역사하시며 여러분을 위로하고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기도와 말씀 묵상 가운데 오늘 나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속에서 살아가리라는 결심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이 고백은 여러분의 내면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확신과 평안을 심어주어 하루 종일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중요한 결정이나 도전에 직면할 때 스스로의 힘에만 의존하지 말고 주님, 제게 필요한 도움과 지혜를 주시어 당신의 풍성한 은혜로 이 어려움을 극복하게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하세요. 이 기도를 통해 여러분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능력에 의지하는 겸손한 태도를 더욱 굳건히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간증과 경험을 나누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확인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하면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성장하며 여러분의 믿음은 더욱 깊어집니다. 넷째, 가정, 직장, 학교 등 일상, 생활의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고 모든 결정과 행동 속에 그분의 뜻이 반영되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의 작은 선택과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는 큰 축복이 됩니다. 다섯째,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스스로의 힘에만 의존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받은 자들이며 그 은혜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힘과 용기를 줍니다. 정리하자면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시리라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의 모든 선택과 행동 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넘치길 바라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믿음의 여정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는 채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